비바람이 불기도 하고 따뜻한 햇볕이 들기도 하는 깊은 산속에 세 그루의 나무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별빛이 가득한 밤에 세 나무는 각자 가지고 있는 멋진 꿈을 서로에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저기 저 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 좀 봐. 꼭 다이아몬드 같이 너무 예쁘지 않니? 와, 저런 보석을 많이 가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 나는 부자나무가 되어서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보석 상자가 될 거야. 너희들은 어떤 나무가 되고 싶어?
나는 힘이 센 나무가 되고 싶어.
힘센 나무? 왜 힘센 나무가 되고 싶어?
응, 힘센 나무가 되면 멋진 배가 될 수 있거든. 세상에서 제일 크고 제일 튼튼한 나무가 되어서 아주 아주 위대한 왕을 태운 특별한 배가 될 거야.
그렇구나. 나는 아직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아! 아무래도 키가 큰 나무가 되면 좋을 것 같아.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산속에서 제일 큰 나무가 되면 나를 보고 사람들이 나처럼 크고 높으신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을 거야. 모두가 나를 우러러 보는 위대한 나무가 될래.
시간이 많이 흘러 새 나무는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어느 날 나무꾼이 새 나무들이 사는 곳으로 찾아왔어요.
우와, 이렇게 아름다운 나무는 처음 봤어. 이 나무로 가져가야겠다.
아! 아이고야! 아! 아, 나무 죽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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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보석 상자가 될 수 있다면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어.
오, 이 나무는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걸?
이제 드디어 배가 될 수 있어.
이 나무는 길쭉하게 키만 큰 나무군. 에잇, 가져가 보면 어디에든 쓸모가 있겠지 뭐.
이제 내 꿈은 사라졌어. 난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
아름다운 보석 상자가 되고 싶은 꿈, 위대한 왕을 태운 멋진 배가 되고 싶은 꿈, 모두가 우러러보는 키가 큰 나무가 되어 살고 싶은 꿈을 꾸던 새나무들은 저마다 다른 곳으로 가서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아주 많이 흐르고 흘렀어요. 새나무들은 어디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으악! 이게 무슨 냄새야? 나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보석을 담는 보석 상자가 되고 싶었는데 나같이 아름다운 나무가 이렇게 냄새나는 곳에서 보석도 아니고 동물들 밥그릇이 되었다니.
으차, 여보, 아기는 여기 있는 이 말구유에 눕히면 되겠어요.
그래요. 아주 따뜻하고 안전해 보이네요.
어? 나는 동물들의 밥그릇을 담는 구유인데 여기에 아기를 눕히시겠다고요? 오늘 참 이상한 일이 많이 일어나네. 오늘따라 하늘의 별들도 유난히 더 반짝반짝 나한테 쏟아지는 것 같고, 그나저나 너무 따뜻해서 잠이 스르르 들 것만 같아.
아주 크고 반짝이는 별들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실 왕이 계신 이곳까지 왔습니다.
경배합니다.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려요.
예수님께 드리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받아주세요.
내가 담고 있는 아기가 이 세상을 구원할 예수? 예수님? 더럽고 냄새나는 구유일 뿐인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셨어. 하나님, 제 꿈대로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 예수님을 담은 구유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담고 있는 나는 세상에서 제일 귀한 구유예요.
오늘도 생선 냄새 때문에 너무 힘들다. 나같이 튼튼한 나무는 힘센 나무가 되어서 위대한 왕을 태운 멋진 배가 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큰 배는커녕 이렇게 작은 배. 그냥 이 생선 냄새나 좀 안 맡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
오늘은 많이 피곤하니 이 배를 타고 바다 저편으로 가도록 하자.
도저히 안 되겠어. 이러다가 우리 전부 바다에 빠지면 어쩌지?
그러게 말이야. 이 작은 배에 벌써 물이 이만큼이나 가득 찼다고. 얼른 물을 퍼냅시다.
이제 금방 가라앉게 생겼어. 선생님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 잠을 주무시는 거야? 얼른 가서 선생님을 깨우자고.
선생님, 저희가 모두 죽게 생겼습니다.
선생님,
얼른 좀 일어나 보세요.
그래요. 뭐든 좀 해서 나 좀 살려줘요. 나무 살려.
잠잠하라. 고요하라.
어? 뭐지? 방금까지 죽을 것 같았는데 저 사람의 한마디에 바다랑 바람이 잠잠해졌어. 어? 내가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왕을 태우고 있었던 건가 봐. 하나님, 제 꿈이 이루어졌어요. 그저 생선 비린내 나는 작은 배라고만 생각했는데 하늘도 땅도 순종하는 높고 높은 왕을 태운 배가 되게 해주셨네요. 예수님을 태운 나는 세상에서 제일 귀한 고갯배예요.
아이 창피해. 저기 저 밑으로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으로 숨어버리고 싶어. 나는 사람들이 우러려 보는 나무가 되고 싶었는데 우러려 보기는커녕 사람들이 다 몰려와서 나에게 손가락질하고 돌을 던지잖아.
유대인의 왕 예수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더니 어서 스스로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어.
몸이 쑤시네 쑤셔. 얼마나 지난 거지? 나랑 함께 있던 사람이 낸 큰 소리까지 분명히 들었었는데.
예수님,
나의 구원자 예수님.
예수라면 나와 함께했던 사람의 이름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였어. 내가 세상을 구원한 위대하신 왕을 나타내는 나무가 되게 해주셨어. 사람들이 나를 보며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사랑을 이야기하게 해주셨네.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나무예요.
아름다운 보석 상자가 되고 싶은 꿈, 위대한 왕을 태운 멋진 배가 되고 싶은 꿈, 모두가 우러러보는 키가 큰 나무가 되어 살고 싶은 꿈을 꾸던 세 나무들은 저마다 다른 곳에서 전혀 상상할 수 없던 방법으로 꿈을 이루게 되었어요. 새 나무의 꿈을 통해 하나님의 꿈을 이루게 하셨어요. 우리에겐 각자 가지고 있는 꿈이 있어요. 우리가 가진 꿈을 통해 하나님의 꿈을 이루게 되기를 기도하고 기대해요.
메리 크리스마스!